안녕하세요. 손해사정법인 마음의 대표이사 정일수입니다. 저는 이십육 년 경력의 손해사정사입니다. 보험 소비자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기 위하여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보험을 가입하기 이전에 발생한 재해사고임에도 보험기간 중에 입원을 하여 수술을 받은 경우 보험회사가 수술급여금과 입원급여금을 지급해야 하는지에 대하여 구체적인 사례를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보험자는 이천 년 유월 이십일 분만 중에 외부 요인으로 상완신경총 손상을 입었습니다. 이후 부전마비의 장애 상태로 지내다가 부모님이 이천육 년 오월 십일경 어린이 보험을 가입하였습니다. 그로부터 십사 년이 지나 새로운 의료기술의 발전으로 이천이십 년 시월 십일부터 십오 일간 입원을 하여 이두박근 연장술과 외고정 수술을 하였습니다. 이 어린이 보험에는 수술급여, 입원급여, 재장애급여를 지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각 담보에 해당되는 보험금을 받을 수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보험사고 요건을 충족한 수술급여와 입원급여는 지급되었으며 재장애급여는 보험금 지급 사유에 충족되지 않아 지급되지 않았습니다. 근본 사안은 보험사고, 즉 보험금 지급 사유의 요건에 관한 문제입니다. 보험약관 보험금 지급 사유에는 보험기간 중 피보험자가 재해로 인하여 그 치료를 직접 목적으로 수술을 하였을 때 또는 사 일 이상 입원을 하였을 때 각각 수술급여금과 입원급여금을 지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험기간 중 피보험자가 재해로 인하여 정해놓은 장애 상태가 되었을 때 일반 재장애급여금을 지급한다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관련 규정을 자세히 살펴보면 수술급여, 입원급여, 재해장애급여는 보험기간 중에 재해가 발생할 것을 요건으로 하지 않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즉, 보험가입 이전에 발생한 재해라고 하더라도 보험기간 중에 그 재해로 입원, 수술, 장애가 발생하면 족하지 그 재해까지도 보험기간 중에 발생하여야 하는 것은 아닌 것으로 해석됩니다.
재해골절 치료 자금과 비교해보면 더욱 명확히 알 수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재해골절 치료는 규정에 보험기간 중 피보험자에게 재해가 발생하고 그 재해를 직접적인 원인으로 골절로 진단이 확정되었을 때 재해골절 치료 자금을 지급한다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재해골절 치료는 골절뿐만 아니라 재해도 보험기간 중에 발생할 것을 요건으로 하고 있지요. 이와 달리 수술급여, 입원급여, 재해장애급여는 수술, 입원, 장애가 보험기간 중에 발생하였다면 그 원인이 되는 재해까지 보험기간 중에 발생할 것을 요구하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이 사안에서 수술과 입원의 원인이 되는 재해, 상완신경총 손상은 보험가입 이전에 발생하였지만 보험회사는 당연히 수술급여와 입원급여를 지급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재해장애급여에 있어서 피보험자의 장애 상태는 보험기간 중에 발생한 것으로 보기 어려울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천 년 유월 이십일 분만 중 재해사고를 입고 육 년 정도 지나 어린이 보험을 가입하였다면 육 년이라는 기간에 비추어 볼 때 이미 보험 가입 이전부터 장애 상태에 있었다고 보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보험 가입 이전의 장애 상태에 상응한 장애급여금을 공제하도록 되어 있는 규정에 비추어 보더라도 재해 장애보험금은 지급 대상이 될 수 없을 것입니다. 구별이 되셨나요? 이렇게 보험금 지급 사유 또는 보험사고와 관련한 요건이나 법리 등을 잘 알지 못하면 정당한 보험 소유자의 권리가 사장되기도 합니다. 유사한 사례가 발생하는 경우 전문적인 손해사정사의 도움을 받아보시는 것이 현명하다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